음, 야, 이게 뭐 풋살장이 하나 놀고 있네. 자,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출입문. 오, 참, 규격이 정식 규격이네, 정식 규격. 야, 이 좋은, 좋은 풋살장이 놀고 있다니. 자, 풋살아 필히 신어야 되겠네요. 발목 돌아가겠어. 육 대 육, 육 대 육 해도 됩니다. 자, 이게 엘에이치 아파트 앞에 있는데 아파트에서 관리하는 게 아니고 공원이라서 아무나 오셔서 이용하셔도 돼요. 오, 진짜 좋다. 점점 좋아지는 우리 성남. 와, 근데 주차할 데가 없네요. 도로가에 대고 엄청 걸어와야 돼. 예, 또 저기 가면 뭐가 있나? 오. 자, 성남동 여수 엘에이치 아파트 앞에 있는 풋살장 한번 와서 해보세요. 엄청 재밌는 게임이 되실 겁니다. 그만.